마켓이라고 돼 있어서 이건 뭐냐면 갑자기 숫자가 사라질 거예요. 맞나요?
음, 이거 누르니까 이게 사라져.
이거는 뭐예요? 시장가라고 보면 돼요. 시장가, 지금 가격.
그렇지.
네. 이해되셨나요? 네. 마켓은 뭐라고요?
시장가.
맞아요. 시장가예요. 근데 우리는 대부분이 limit로 사실 거예요. 예약을 걸어서. 네.
막 limit.
그리고 나서 설정한 다음에 이 친구를 얼마큼 살 건지를 이 점 하나에 25%, 50%, 75%, 예, 100%라는 게 있어요.
음,
그죠? 그리고
들어가, 다시 들어가.
여기에 여러분들이 그냥 여기 화면 밑에 보시면은 여기 이것도 V가 있으니까 설정할 수 있어요.
음, 음,
그럴 수도 있고, 여기를 터치면 내가 집어넣을 수도 있고.
리플 아니면 USDT. 그럼 USDT를 100달러면 100달러, 10달러면 10달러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음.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USDT를 눌러놓고 여기다가 저는 10달러만. 아, 저 5,000달러 있네요. 가짜 돈이. 자, 그러면은 100달러만 이렇게 해서 100달러만 넣고, 그리고 나서 지금 바로 사야 되니까 마켓가로 그냥 사볼게요.
여기다가 저기 돈을 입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100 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차트를 봤을 때 롱인지 숏인지 이게 롱, 숏 이렇게 마지막으로 검색을 하는 거예요.
100달러?
롱, 숏. 지금 분위기 어때요? Up 되시나요? 그럼 롱.
어디다가 100달러를 넣는 거야?
여기
그럼 롱으로 눌렀더니
100 넣었더니 안 돼.
여기에 이제 옆으로 이제 밑으로 보실 거예요. 밑으로 이제 사졌어요. 체결은 완료됐고 예약이 됐을 때는 여기 오픈 오더라고 해서 여기에 숫자가 있을 건데 숫자가 뭐로 나와 있나요? 0. 아직 예약한 게 없다. 옆에 봤더니 오픈 포지션 숫자 뭐예요?
컨펌.
1. 하나 잡혀 있다. 이 뜻이에요. 그럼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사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보세요.
돈을 어디다 넣는 거지?
요거 지금 XRP로 잡혀 있잖아. USD로 바꿔줘야 된다고 이거 100달러로.
자, 됐나요?
그래 USD로 바뀌었잖아. 그래가지고 여기다 100달러
이렇게 사졌다라면
아, 오케이.
100.
100달러.
그렇지.
그 다음에
OKX가 좋은 점이 뭐냐면
완료.
완료하고 여기다가 이렇게 프로필
여러분들이 손절 라인과 익절 라인을 좀 편안하게 좀 잡을 수 있는 게 있어요.
아니야, 100달러 이미 했기 때문에 요거.
네. 두 번째 시간에 손절 라인과 익절 라인을 배우시겠지만은 제가 기계 만지는 거는 지금 알려드리고
Order place가 그러면 이제 여기 있잖아.
USDT가 안 됐어.
있기 때문에 앞에 보시면서 같이 하시면 돼요.
아니, 여기 지금 여기 예약 걸어진 거라고. 여기 눌러봐.
첫 번째, 사졌다 했을 때는 포지션에 가 있을 겁니다. 포지션에. 그리고 나서 여기 포지션에 지금 이렇게 사지면 이렇게 표시가 날 거예요.
왜 USDT가 돈이 없지?
화면에. 화면에 표시가 나나요? 오, 염력이 있나 봐요.
사졌잖아 지금.
나 이 터치도 안 했는데.
사져가지고 지금 0.18달러 지금 손에 지금 사진 거잖아.
<laughs> 안 되네.
0.1달러 여기로 간 거라고.
<laughs> 네.
여기 또
그러면 사졌다 그러면은 여기에 사진대를 터치 한번 해보세요.
사졌잖아. 터치. 아니, 그 화면을 터치하는 게 아니라
터치를 하니까 TPSL이라고 숫자가 나타날 거예요.
요거.
예. TP는 이제 익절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있다.
익절이 뭐야? 그러면은 이익 보고 판다 라는 뜻이에요.
Take profit.
SL은 뭐예요? 손절.
손절.
손절은 뭐냐면 손해보고 판다 라는 뜻이에요.
Sell loss. Take profit.
예. 그러면 이제 이 이후의 시간에 배우시겠지만 익절을 제가 한번 정해 볼게요. 손가락으로 여기를 눌러서
올라가. 끌고 올라가. 아니, 터치라는 게 아니고 눌러갖고 끌고 올라가면 내가 원하는 가격대까지 간다고. <laughs> 말을 안 듣네.
제가 마우스로 할게요.
<laughs>
네. TP 눌러가지고요. 쭉 올리면 난 여기서 팔 거야 라고 마우스를 여기를 잡고 올리면 이렇게 자동으로 익절 라인이
그렇지. 그럼 내가 원하는 가격까지 가는 거야. 이게 숫자로 입력하는 방법.
올라가는 거지.
잡힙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얼마가 수익이 나는지도 표시가 나요. 자, 익절 한번 해보세요.
그럼 얼마에 팔아준 거야?
다시 여기 이제
휴대폰에서는 일단은 차트를 열어야 되기 때문에 사잡다라면 제일 상단 위쪽에 보면 캔들 모양 두 개가 있을 거예요.
잘못했어. 잘못했어. 왜 자꾸 그게 뜨지?
거기를 클릭해 줘야 이 화면이 뜰 겁니다.
이게 화면이 너무 적어서 그런가 봐.
그치. 예.
자, 되셨나요?
요거 있잖아요. 요거. 펜인가 이거 집어당기는 거. 손보다 이게 핀 저기 고무 달린 거 있잖아. 이렇게 펜 기계 고무 달린 거.
로그아웃 됐어요.
그걸 이렇게 끌고 다니는
이게 안 되네.
네? 어떤 게요?
지금은 안 나오잖아.
안 나와요?
다시.
네, 그래서 화면이
그 노트북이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이걸 터치를 하면 이게 나왔잖아. 그럼 여기서 이제 지금 내가 사진 지점이 지금 사진 지점이
근데 이게 안 돼. 3.05.
우리 아이유님은 요걸 조금 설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다른 거 만지셔서 이게 취소가 된 것 같아요.
1.861이잖아.
이렇게 떠야 되는데, 예.
요거를 이제 끌고 가면은 내가 언제 언제까지 갈 거다.
그건 좀 이따 찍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해서 찍고 요만큼 가면 요만큼 가면 팔겠다.
네, 네. 자, 현장 답사.
음,
사셨다.
지금 여기서 요만큼 팔겠다.
그러면은 여기 캔들 두 개 모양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 표시 보이죠?
요만큼 갔다 오면 지금 저기 3.05달러에서 요만큼이 TPSL이 그래서 이러면은 그냥 팔겠다.
터치. 이거 TP를 끌고 요만큼 팔아야지. 확인.
그러면 지금 그 지점 가면은
네. 자,
어,
이제 팔림이
되셨나요?
팔림이, 어, 아, 아,
오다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 금액 가면은 그 금액을 적어버리면 오다.
여기를 터치. 그럼 TPSL이 생겨요. 나는 요만큼을 팔래 하고 확인하면은 세팅이 돼요.
네, 안 되고 노트북을 가져와야 되겠다.
네.
너무 쪼만해서 이게 안 되죠.
자, 캔들 누르시고 여기도 표시가 안 나네.
지금은
음,
이것도 이제 세팅을 다시 해야 돼요.
이런 방법도 있다.
음, 음,
지금 여기 전체적으로 OKX 이렇게 이건
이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해드릴게요. 네. 지갑에 들어가시면요. 데모 먼저 들어가시고, 네, 데모 먼저 클릭하세요. 여기 트레이드 누르시고 데모. 네.
<laughs> 이거는 계속
네.
음.
연습을
여기는 잘하고 계시죠?
아, 이거 가지고 계속 연습을 해봐야 되겠다.
사고 팔고 사고 팔고 계속
이제 컨펌 누르시면은 세팅이 돼요.
지금 비트 사봐.
50% 팔 때는 조금 이따 알려드릴 건데 이렇게 50% 하고 마켓가로 팔려면
지금 사보라고. 비트 사보라고 지금 사보라고.
사보라고?
마켓 아니면 가격을 지정해서 이 세팅해 놓으시면 돼요.
지금 여기 해놨잖아. 여기 다시 놔두고 이제 비트를 사보라고.
크로스. 네. 되셨죠?
비트를 사보라고.
자, 앞으로 갈게요.
이렇게 빠져가지고.
같이 해. 저 아저씨.
그래.
그럼 손절도 해볼까요? 손절.
손절돼.
네.
손절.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손절은 왜 필요한지 아세요? 여러분이 사시고 나서 바로 손절 먼저 거셔야 돼요.
왜 안?
손절. 왜 그런지 아세요? 갑자기 기계가 안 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휴대폰을 들고 있는데 바닷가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거 터치를 해. 그러면 이게 크게 나오잖아.
음,
물에 빠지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래프가 나와. 그러면
음.
아름다운 여성분이 5천만 원치를 배팅을 해놓고 바다에 여행 갔는데 휴대폰을 보질 않아. 그랬더니 돌아온 건 뭐예요?
청사.
네, 메시지. 청산 메시지. 신나게 놀고 왔는데. 예, 그래서 자산 관리가 정말 중요한 거는 지키는 것도 정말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사시면은 여러분들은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손절 많이 먼저 잡으셔야 돼요. 예, 버는 것보다 지키는 거 있어야 더 늘릴 수 있죠. 맞죠? 그래서 손절 라인도 똑같이 여기를 터치를 해서 쭉 당겨서 한번 걸어볼 거예요. 이렇게.
나는 여기다가 넘어서 네, 손절 라인 걸래.
이렇게 버려.
그럼 이렇게 당겨 놓으면 여러분들 이제 바닷가 가든 뭐 찜질방에 가시든 여행 가시든 상관없어요. 안전장치 걸어놨으니까. 그러면 여기도 똑같아요. 여기도 똑같이 내가 손해를 보면 1.74달러가 마이너스가 된대요. 저기서 손절되면. 이렇게 표시가 다 나요. 네.
네, 여기 걸어.
자, 되셨나요?
네. 걸었어, 여기다가.
그죠?
25.
지금 보니까 우리 이제 제일 우리 여기 계시는 분들께서 잘하시는 분도 계시고 이제 시작해서 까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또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제일 중요한 게 기계예요. 기계 잘못 만지면 여러분들이 자산을 또 진짜 힘들게 벌었던 자산이 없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기계를 저희들의 스스로 해드리기는 힘들어요. 이거를 잘 만지려면은.